지난달 30일 날 67세 된 서영택 씨가 한림대학교 동탄 성심병원에서 심장, 그 다음에 간장, 좌우 신장, 그리고 좌우 안구까지 기증을 했어요.
네. 음. 네. 네. 음. 안구까지. 네.
이 서영택 씨는 지난달 23일 날 길에서 쓰러져 가지고 응급실로 이송이 됐는데 끝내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고 뇌사 상태가 된 겁니다.
아, 갑자기요? 네. 네. 아유, 어떻게.
그래서 이 가족들이 이 서영택 씨가 평소에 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항상 먼저 손을 내미는 그런 유형의 분이래요.
아, 네.
그거를 기억하고 장기 기증하자.
아, 참.
그래서 장기 기증에 동의를 했는 건데, 부산에서 이 서영택 씨는 3남 1, 3녀 중에 막내로 태어나가지고 아주 밝고 가정적인 사람으로 이제 살아오셨는데, 내년 2월 달에 외아들이, 이분이 외아들인가 봐요.
네. 아유. 응. 어.
외아들이 결혼을 앞두고 있대요.
아, 축하할 일이 나오는데.
그래서 예비 며느리를 엄청 예뻐했다는 거야. 그리고 그냥 진짜 그렇게 난 우리 저 친구들 얘기 들어보니까 아들이 며느리감 데려오면 그렇게 예쁠 수가 없대네.
네, 네. 음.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지가 지 마누라 처음 봤을 때 이쁜 거하고는 비교가 안 된대.
그래서 저도 그럴 것 같아요.
그것도 특이한 경우더라고.
예.
원래 지 눈에 안경이잖아. 지 마누라가 제일 이뻐 보여야 되거든. 그 나이 즈음에 내가 그림 같은 여자를 얻었다고 생각하는 건데, 근데 아니래.
예. 예. 예.
우리 친구들이 그러더라고.
예. 예.
야, 우리 아들이 며느리 데려왔는데 야, 너무 이뻐 막 이러더라고.
예. 음.
그래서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라는 말이 맞나 봐요.
네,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예. 그렇게 예뻐하더라고.
그 사위 사랑은 장모님이라고 하고 이게 뭐 만드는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분도 아마 그 외아들 예비 며느리를 엄청 이뻐하고 챙긴 모양입니다.
네, 네, 네. 아,
그런데 2월이면 이제 한 2달 남았잖아.
네.
그 결혼식 때 보려고 그렇게 생각했을 텐데 이분이 갑자기 쓰러져 가지고 뇌사 상태에 빠지면서 자기 거 다 준 거예요.
아이고, 어떡하니.
우리 몸에서 저분이에요. 지금 서영택 씨인데요.
아, 예, 사진 나오네. 아유, 어떡해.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게 영혼이 깃들어 있는 심장, 그리고 간장, 좌우 신장, 좌우 안구, 눈까지.
음.
그러면 몇 개, 두, 넷, 여섯 사람이 수혜를 입나요?
네.
수혜가 되겠네요.
6명 살리고 하셨네.
그래서 가족들은 이제 이렇게 얘기해요. 장기 기증을 받은 그 수혜자들이 아버지 몫까지 더 건강하게 살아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참, 이런 거 보면 좀 가슴이 뻐근한 느낌이 아직도 들고 그래서
아유, 서영택 선생님 감사합니다.
서영택 씨 아마
예.
좋은 곳에서 다음 세상에서는 이런 험하게 갑자기 그 불행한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그 수혜 받으신 분들, 그분들도 그 기증 받은 그 장기 잘 간수하고 또 잘 관리해 가지고 그 주신 분의 어떤 그 마음을 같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네. 계속 건강하셔야 돼요. 네.
근데 참 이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외아들 제목이 그거예요. 외아들 결혼 앞두고 쓰러진 아버지.
음.
6명 살리고 하늘로 갔다, 이렇게 제목이 나왔네요.
아유, 결혼식이라도 보고 하셨으면 낫는데.
그러니까 결혼식 보고 왔으면 좋을 것 같은데.